And let's go.
와. <laughs> 웃어? 이거로. What is it?
밤불 체험장 가는 게
가자. Go, go. <laughs> 어때?
재밌다.
뭐야, 뭐야.
귀여워.
뭐야, 뭐야.
안녕.
<laughs> 우와. 뭐야, 뭐야.
귀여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엄마 따라와.
계단 어디죠?
엄마 따라와. 와. 벌써 다 왔네. 타줘.
그런데 조금 냄새나.
괜찮아. 안녕하세요. 더 들어가.
자, 바구니 올려주세요.
야, 바꾸니 잡아.
기호 검사하겠습니다.
슈.
이건 이제 카라향인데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다이 먹어봐.
와,
와.
나눠서 먹어.
맛있겠다.
다이야. 냄새 맡아봐. 어때? 오, 좋아.
좋아.
이거 빨리 먹어. <laughs> 이거 다 먹어. 다 먹고. 떡 다 먹고 이거 한 번 먹어봐.
알겠어.
응?
맛있겠다.
여기로 똥.
아까 그 괴는 뭐였지?
아, 됐다. 다 줘 왔어, 다 줘 왔어, 다 줘 왔어.
아주 무서워.
괜찮아. 아, 먹어봐. 어때?
맛있어.
한 번 더?
자, 어서 오세요.
<laughs> 엄청 맛있네.
자, 바구니 올려주세요.
엄청 맛있네. 슈. <laughs> 다희 잘한다.
벌레 있어요.
아, 괜찮아요.
자, 이런 데도 많이 있는데 이쪽에도 요 뒤로는 넘어가지 않도록 왼쪽 끝으로 가면 예, 끝으로 쭉 가세요.
네. 자, 잡아. 쭉 이쪽 들어가봐. 쭉 들어가봐. 어이, 조심. 킨 뭐야지?
아, 저기 귤 있어.
끝에 왼쪽.
조심해. 조심해. 와.
귤 있다.
잠깐만. 예쁘게 따야 돼. 해봐. 색깔도 예쁘고. 봐봐. 여기 따면 돼, 안 돼요, 다희?
안 돼.
왜냐면 뭐 있어?
안 예뻐, 벌레.
그래, 안 예뻐. 아, 여기도 엄청 많네. 들어가봐.
여기 안 예쁜 거 있는데.
여기 안 예쁜 건데. 자, 잠깐만.
예쁜 거 있는데 있는 거 같아요.
아, 더 들어가봐. 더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와, 엄청 좋은 귤이다.
잠깐만, 타이어. 잠깐만.
엄청 좋아고 예쁜 귤.
예쁘게 따야 돼, 우리. 찾아봐. 찾아보고. 기다려. 아, 이거도 괜찮은 것 같아.
어디가, 맞아.
이거도 예뻐.
손으로 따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많이 마서 그냥 닦고. 봐봐. 손 이거 빼. 불러. 이거 불러. 이거도 부르고.
빼고.
응. 손 조심하고.
엄마 거야, 그거.
응, 꽉 잡고. 잠깐만. 엄마 찾아볼게. 우리 더. 아, 여기 오세요, 봐. 슈. 이거 예쁜 것 같아, 다희야. 다희 이거 예뻐. 다희 이거로 예뻐.
어,
다희 따. 다희 따.
딸게.
잠깐만, 다희야. 다희 여기 따.
엄마가 따고 싶을 때 엄마가 따.
여기 따. 쭉 하나, 둘. 잠깐만, 다희야. 엄마 이거 피해줄게. 이거로 피해줄게. 손 다시 안 들어. 흡. 가위처럼. 가위처럼. 엄마 봐봐.
짠.
우와, 1등. 최고야.
어, 저기 깨끗한 거 많아.
최고 해줘야지.
최고.
최고. 손, 엄지. 야, 두 개 가자.
저기 깨끗한 거 많이 나와.
깨끗해보자. 예쁘게.
깨끗한 거 아니야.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와.
응.
신나요?
네.
신나요.
아, 저기 높은 귤 있네. 높은 귤 말고.
직진 가, 직진.
높은,
똑바로 가봐.
읍. 다희야, 이쪽으로 봤어. 이쪽으로 가봐. 예쁜 거. 다희 얼굴처럼 예쁘지? 이쪽 와.
씻어도 될 것 같아. 씻으면 깨끗해질 것 같으니까.
더 여기 있네.
여기 더 있다.
잠깐만. 예뻐. 두 개도 예뻐.
이거 엄청 예쁘다.
예뻐. 예쁘고. 잠깐만. 잠깐만, 안 보여요. 응.
됐다.
됐다. 이거로 하나 더. 이거 별로 안 예뻐.
응.
이거 안 예쁜 텐데, 다희?
괜찮아. 씻으면 될 거 아니야.
아니, 안 괜찮아. 더 예쁘게 골라보자. 어, 갑자기 뺐네. 와, 다희 봐봐. 봐봐. 오호.
<laughs>
<laughs> 이쪽으로 봐.
응.
이쪽으로.
엄청 많이.
그치? 이렇게. 이거까지. 이거. 이거 빼. 이거 내리고 무거워. 이거 손 잡고 여기로. 여기. 야.
뿌리를 먼저 자르면 돼.
이거 좀 잘라요. 이거 빼. 찔리고 있어. 이거로 빼. 힘. 어. 이거 왜 별로 안 예쁘지? 다희야.
응?
두 개 이거 다 예뻐.
응.
이거 다 예뻐.
여기.
이거 예뻐.
여기. 뿌리를 먼저 잘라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뿌리를 잘라야 더 잘 보여.
엄마 손 조심. 다희 손도 조심해. 응.
뿌리를
응. 다음에. 다음에.
으차.
한 번 더. 이거 우리 엄청 예뻐. 이거로 좀 바꾸자. 이거 별로 안 예뻐.
시원아, 여기도 많은데.
여기 내려놔.
와, 다희 여기 하나 더 있어. 여기, 여기. 이거로 이거 바꾼 좀 빼고. 다희 머리 조심. 잠깐만, 엄마 좀 확인해볼게. 다희 잠깐만. 다희 잠깐만, 엄마 확인해볼게.
응.
자르지 마.
뿌리 자를게.
아니야, 안 예뻐.
뿌리 먼저 잘라야 잘 보여.
여기로, 여기로, 이거.
응. 뿌리 먼저.
이거, 이거만, 이거만.
응.
얼굴 조심.
안 보여.
안 보여요? 여기. 여기 꽉 잡아. 어, 손 꽉 잡아. 오케이.
<laughs> 떨어졌어.
<laughs> 떨어졌어. 주머니 담고.
주머니?
그리고 잠깐만.
엄마 여기 떨어진 거 있어.
이렇게 이거.
할아버지 저기 높은 거는 못 따요?
자, 바꿔 다리. <laughs> 다리 내려. 다리 내려, 내려. 눈. <laughs> 와이, 하나만, 하나만. 웃어. <laughs> 봐. <laughs> 해줘 다. 아니야, 다 담고. 씻어. 씻어. 아니야, 누르지 마. 누르면 안 되는데. 괜찮아.
어, 엄마.
괜찮아. 상희 이거로 먹어. 아빠랑 먹어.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아빠 같이 먹어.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가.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이쪽 차에 있어.
아이고,
이거 봉투. 상희 봉투 담고. 봉투 담아.
이거는?
자, 담아. 담아. 담고, 담아. 이것도 담아. 자, 아빠한테 가자. 가자. 다 됐죠. 고. <laughs> 무거워? 뛰어. 그래. 고. 아빠, 상희 왔어요. 무거워? 상희 여기 서봐. 여기 서봐. 콩 가운데. 하나, 둘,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머리 똑바로 해.
다리. <laughs> 웃어. 힘들어? 와. 우리 왔어요, 오빠. 나연, 일어났어?
오, 잘했어.
아빠, 얘 먹였어.
앞에 있어. 엄마 군 따줄게. 앞에. 앞에. 나이 편하게 앉아.
깨끗한 게요.
응. 가자. 어?
깨끗한데? 깨끗한데 딸래.
응, 옷 갈아입었어?
응. 이게 뭐야? 큰데.
언니 같이. 언니 같이 먹어. 언니 같이.
와!
다희 떡 먹었어?
응. 나 떡 먹었어.
떡 먹었어?
응.
이거는 못 먹은 것 같아.
언니랑 엄마랑 둘 다 찌롱.
이거 못 먹은 것 같아. 언니 이거 먹어.
아기 줄지 몰라.
잠깐만. 나연은 먼저 먹어. 맞아.
네.
나연.
제주도 귤 엄청 맛있다. 제주도 귤 엄청 맛있어. 먹어보면.
그거 왜 맛있는 줄 알아?
몰라.
다희가 따서 맛있는 거야.
그래?
동생 줘.
자연의 거. 아빠 거.
Thank you. 음. 음.
우리 예쁘게 엄청 예쁘게 걸어왔지?
응.
응. 안 예쁘게도 있어. 맵게 해야 돼.
Chili crab 달라. Chili crab.
엄마도 먹어. 와우.
아, 진짜 맛있지.
응. 아유, 안 좋아.
야, 돈 주고 2kg 사 먹는 거보다 이게 훨씬 낫지. 체험도 하고.
응.
안 그래?
맛있어. 아빠! 큰 귤 못 먹어. 더럽대, 엄마가. 그래서 내가 딴 귤 먹으래.
그래. 네가 딴 게 맛있네.
아빠 여기 껍질은 더럽지만 안에는 엄청 깨끗하고 맛있어. 그래서 언니가 마사지, 엄마랑.